이 더하기 뭐가 십일인가? 거기 쳐다 왜 쳐다봐 거기를. 여보세요? 그쪽 왜 쳐다봐? 사 더하기 뭐예요? 그렇지. 여기 문제 보고 얼른 더하기해서 뭐가 나오나 찾아야지. 쳐다보는 시간이 지금처럼 빨리빨리 하는 게 낫겠다. 시작. <clears throat> 삼 더하기.
음,
그렇지. 이 더하기로 답을 잘 쉽게 쉽게 잘하려고 우리가 그렇게 더하기 연습했는데 써먹어야지. 그렇지.
지금은 또 십이에요.
또 손. 구 더하기 뭐? 칠 더하기. 잘하네. 어우, 좋아요. 아유, 잘하네. 또
다,
짝. 처음인데도 이 정도 하는 거는 기본기 더하기가 잘 안 돼 있는 친구는 어림도 없어. 팔 더하기 뭐?
사,
음, 사 더하기.
팔, 십,
음, 또, 음, 또. 그렇지. 아유, 잘하네. 어, 좋아.
다 했어.
시작.
음.
사 더하기 뭐예요?